우리 광주 사람들은 힘들고 지칠 때 고개를 들어보면 무등산이 든든하게 포근하게 항상 우리를 감싸주고 있습니다. 무등산이 여기에 있기에 우리는 의지하고 기댈 곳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주지하다시피 무등산은 호남의 산신이자 아미타 부처님이 상주하고 계시는 극락도량입니다. 증심사는 천년이 넘도록 무등산과 함께 했습니다. 지금까지 무등산은 우리 증심사의 사부대중들이 기도하고 수행할 수 있도록 묵묵히 저희들을 보살펴 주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증심사야말로 가장 먼저 무등산에 감사하는 마음을 표해야 할 것입니다. 누구 할 것 없이 우리 광주 시민이라면 힘들고 지칠 때면은 무등산으로 발걸음을 향합니다. 무등산의 품 안에서 위로와 치유를 받습니다. 무등산은 우리에게 참으로 고마운 존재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무등산을 대하면 무등산의 풀 한 포기, 나무 한 그루, 바위 하나, 물 한 줄기, 이 모든 것들이 다 생생하게 우리에게 말을 걸어옵니다. 우리들은 무등산 덕분에 하루하루 무사무탈하게 살고 있습니다. 이것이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오늘 이 자리는 우리들의 감사하는 마음을 전하는 자리입니다. 가끔 혼자서 무등산 산신님이 어떤 모습일까 상상을 해봅니다.
산왕대성자 채신채령 능이 능맹 능맹지처체요 항마 채령지시 소재강무 유국에서 원 보종
우리 광주의 지난 역사를 가만히 곰곰이 되새겨 돌아보면 모든 어려운 일이 있으면은 항상 제일 앞에 서서 맞서지만 누구보다 따뜻하게 우리를 감싸주는 그런 여장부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제사바.
광주 시민들은 오래전부터 무등산을 사랑하자는 캠페인을 해왔습니다. 이제는 무등산을 사랑하는 마음을 넘어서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들의 마음이 성화되기를 바랍니다.